안녕하세요, 노경미.
최종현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가좌역으로 왔는데요.
네. 네네.
저희가 왜 여기 온지 알고 계신가요?
네, 그럼요. 오늘도 이제 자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, 오늘은 이 가재울 뉴타운에 있는 DMC 에코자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가좌역으로 왔습니다.
네. 음. 와, 여기는 입구부터 정말 조경이 압도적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<laughs> 아니, 지금 마치 자연 관광지 놀러 온 것 같지 않아요?
네. 그러니까 일반 이런 그 조경이죠. 조형물들이 석가산 형태로 많이 되어 있긴 한데, 이곳의 좀 특징은 이게 좀 와이드하게 펼쳐져 있는, 그래서 뭔가 진짜 자연 벽에 있는 폭포같이 느껴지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예. 아.
네.
그리고요, 지금 저 옆에 저 휴게 공간인가요?
음. 그렇죠. 이 석가산과 또 잘 어울리는 아주 근접한 휴게 공간이 이 내부에, 조경 내부에 위치가 되어 있는데, 이렇게 잠깐 뭐 가족들, 특히나 또 저는 아이들과의 공간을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.
네. 예. 음, 음.
아이들과 이렇게 잠깐 나와서 이런 물소리 들으면서 대화 나누고 하는 시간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요, 지금 여기 있는 이 조형물, 이건 뭐예요?
<laughs> 네. 네. 사실은 이 조형물이 아니라 엘리베이터 타워죠.
네. 아, 네네.
네, 엘리베이터 타워 자체가 다른 곳들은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대리석의 마감을 주로 이제 하는데, 이곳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떤 그 예술가의 손을 빌려서 이런 또 조형물, 아름다운 조형물을 설치함으로써 일반적인 어떤 엘리베이터 타워가 아니라 어떤 예술품으로 보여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.
음.
그리고 또 이 불빛 처리도 엘이디 등들이 또 들어가 있어서 밤이 되면 또 훨씬 더 멋진 모습으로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.
어? 와, 밤 되면 정말 멋지겠는데요?
네, <laughs> 맞아요.
그리고 여기는 제주도인가요?
예. 음.
아니, 제주도 느낌이 이렇게 물씬 나나요?
맞습니다. <laughs> 맞아요. 저희가 몇 발자국 이렇게 걸어왔는데 바로 제주도 느낌이 나는 이유가 있겠죠.
네. 어, 뭐예요? 이유가?
항상 이 자이 아파트가 자랑하는 어떤 그 제주도의 상징적인 팽나무, 그리고 이 화산송이라고 하죠.
네. 음. 네.
뭐 현무암들이나 이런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경관들, 조경들을 실제로 이렇게 다 옮겨다 비치를 해놨기 때문에 좀 제주도에 온 것 같은 이색적인 느낌이 들게 해주죠.
음.
이거 그 DMC 에코자이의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벨차예요.
네. 어, 네.
레벨차 자체를 활용한 데크식 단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전망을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오. 오, 여기 올라오니까 널찍하게 휴게 공간이 되어 있어요.
네. 음, 음. 네. 맞습니다.
여기 주민분들 모이셔서 담소 나누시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요?
음. 디자인도 되게 제 취향이에요.
네.
<laughs> 뭔가 모던하고 좀 심플한 느낌.
<laughs> 네.
그리고 불빛이 들어오니까 또 예쁘네요.
네.
그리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DMC 에코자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중앙 쪽에 동간격을 넓게 해놨기 때문에 이런 공원이나 녹지들을 요소 요소 이렇게 잘 준비를 해놨어요.
네. 음, 네네.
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남향 위주, 동간격이 넓다 보니까 남향 위주의 판상형 구조를 위주로 설계를 할 수가 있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채광이나 통풍 중요하잖아요.
오.
그런 것들의 또 유리한 장점들을 많이 가진 그런 또 구조의 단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런 대표적으로 좀 조형물들이 있고요.
네.
또 아주 멋진 나무들이 옮겨져서 이거 조경을 또 책임을 지고 있어요.
이 앞에 느티나무인가요?
네, 느티나무입니다.
어, 저 실제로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?
<laughs> 예, 정말 그런데 이 규모가 이런 정말 큰 느티나무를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네. 나중에 이제 이파리까지 자라나면은, 어, 정말 싱그럽고 멋스러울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또 이 그늘을 제공해서 아마 가장 인기 있는 벤치가 이 그늘, 느티나무 그늘 아래 저 벤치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또 예상을 해봅니다.
음. <laughs> 어. 음. 어, 그리고 이- 티하우스가 있네요.
맞아요. 또 이렇게 잠깐 이렇게 나오셔서 자녀분들이나 이렇게 주민분들끼리 나오셔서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마련이 돼 있죠.
음. 네. 저기서 이제 차 한 잔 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안전하게 놀고 있는지 보면 되겠네요.
음, 네. 맞아요. 아, 아이들 놀이터에 정말 가고 싶어 하는데 그럴 때 부모님들이 또 계실 곳까지 또 배려가 돼 있습니다.
네. 음. 어, 어, 폭신해요.
<laughs> 또 이 자이 아파트의 특징이기도 한데요.
<laughs>
어떤 똑같은 놀이터가 없어요. 한 단지 내에도.
음. 어, 네.
네, 다 각자 컨셉이 틀리고 또 이런 기성 놀이기구가 하나도 없이 항상 그때그때 컨셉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고요.
네.
그에 맞게 하나하나 핸드메이드, 네, 하나밖에 없는 놀이기구들이 다 설치가 돼 있다.
오, 그렇구나.
좀 귀하게 볼 수 있는, 예, 그런 또 요소기도 하죠.
오. 그리고, <laughs> 어머, 여기는 현관이요.
네.
굉장히 멋스럽네요.
맞아요. <laughs>
아, 제가 자이를 많이 다녀봤잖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이렇게 불빛 들어오는 멋스러운 현관은 처음이에요.
맞아요. 저희가 아까 엘리베이터 타워에서도 봤지만 조형물과 또 조명이 설치가 돼 있었잖아요.
음, 맞아요.
이런 요소 요소에 좀 멋스러운 조명들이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 특히나 DMC 에코자이만의 좀 특색을 연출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뿐만 아니라 단지 외벽에 보면 경관 조명이 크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. 아주 독보적인 그 포스를 자랑을 하는데 이 지역을 조금 지나다니시는 분들에게 그 사이에서 좀 명소로, 야경의 어떤 명소로 자리 잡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, 여기 올라오니까 또 다른 느낌이에요.
네.
이 앞에 대나무 숲도 아담하니 예쁘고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어머!
<laughs> 음.
어머, 어머, 여기 뭔가요? 이 이국적인 느낌! 여기 그랜드 캐년인가요?
아, 진짜, 예, 정말 이색적이네요.
그쵸?
저 이런 그 바위공원이죠.
네.
락가든도 조성되어 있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아니, 이 바위 좀 보세요.
네네.
겹겹이 층층이 멋스럽잖아요?
네. 맞아요. 이 바위 자체도 너무 멋있는데 사실은 이 바위만 있으면 건조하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이 관목이나 특히나 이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단풍나무들, 이런 조경들이 같이 하면서 바위는 가만히 있지만 주변이 계속 계절을 또 느끼게 해주는 생동감이 있는 그런 바위 공원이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. 음. 아, 정말 단지 곳곳이 하나하나 다 예쁘네요.
네. 정말 볼거리가 많네요.
네.
네, 저희가 이렇게 단지 내부를 둘러보는 중에 벌써 이렇게 어느덧 어둑어둑해지면서 이렇게 조명들이 또 이렇게 들어오네요.
네.
네.
어, 아, 그리고 이 뒤쪽에는 작은 도서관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
음. 네네네.
아직 책은 들어오진 않았지만 나중에 아이들이 복작복작 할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네.
저는 이게 또 저녁이 되면서 조명들이 들어오니까 또 색다른 분위기가 연출이 되는 것 같은데, 경민 씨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?
음. 저는 여기가 에코자이잖아요.
네.
그 이름에 걸맞는 정말 에코적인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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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네요.
네.
일단 저희가 오늘 둘러봐야 될 곳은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은요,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